안녕하십니까. 5월 13일 노량진수산시장 위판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번 주는 그 물때가 좀 별로 좋지 않다 보니까요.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건요, 청어, 전갱이, 정어리, 갑오징어 이렇게 네 가지 현재 지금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. 이번 주는 좀 물때가 좀 약하다 보니까요, 잡어라든가 이런 자연산 잡어도 많이 부족할 것 같습니다. 물때는 좋지 않지만요, 최대한 구색을 맞추겠지만은 혹시라도 꼭 필요하신 그 물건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들한테 개인적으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은 최대한 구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상 돼지수산 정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